친구가 갑자기 무리한 부탁을 하거나 직장 동료가 은근슬쩍 자기 일을 떠넘길 때 말이에요. 그럴 때면 마음속으로는 아, 이건 좀 아닌데 싶으면서도 정작 입 밖으로는 아, 네, 제가 해볼게요 라는 말이 그냥 당연하다는 듯이 튀어나오곤 하죠. 마치 내 입술에 나도 모르는 자동 응답기가 달린 것처럼요. 그러고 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후회와 난 왜 이럴까 하는 자책감에 밤잠을 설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거절을 못하는 건 사실 우리가 착해서도 바보 같아서도 아니에요. 우리 뇌가 남들보다 훨씬 더 따뜻하고 예민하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왜 우리가 이토록 거절을 어려워하는지, 그리고 그 마음이 사실은 얼마나 소중한 재능인지 뇌과학과 심리학의 시선으로 우리 자신을 조용히 다독여보려 합니다. 우리 사회에서는 흔히 거절 못하는 사람들을 보고 마음이 너무 약하다거나 우유부단하다고 말하곤 하죠. 하지만 뇌과학의 시선으로 보면 이건 완전히 틀린 말입니다. 우리 뇌 속에는 배측 전대상피질이라는 부위가 있어요. 이 부위는 우리가 뜨거운 물에 데이거나 칼에 베었을 때 아프다고 느끼는 물리적인 통증을 처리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가 누군가의 부탁을 거절할 때 느끼는 그 찝찝하고 괴로운 마음이 이 통증 부위를 똑같이 활성화시킵니다. 즉, 우리에게 거절은 심리적인 불편함을 넘어 실제로 누군가에게 매를 맞는 것과 같은 물리적 고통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우리가 뜨거운 불길에 손을 넣지 못하는 게 당연하듯이 거절을 못하는 건 우리 뇌가 그 통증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려는 아주 본능적인 생존 전략인 셈입니다. 우리가 유독 거절 앞에서 작아졌던 건 그만큼 우리 뇌가 타인과의 연결을 생존과 직결된 중요한 가치로 여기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우리처럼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은 거울 뉴런이라는 신경세포가 남들보다 훨씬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상대방이 거절당했을 때 느낄 그 찰나의 실망감과 당혹감을 마치 내가 겪는 것처럼 고스란히 느껴버리는 거죠. 이건 결코 결함이 아니에요. 오히려 타인의 감정 상태를 1초 만에 읽어내는 고지능적 감성 수용체를 가졌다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거절 앞에서 주저했던 그 모든 순간은 사실 타인의 고통을 외면하지 못하는 우리만의 따뜻한 힘이었던 거예요. 우리는 타인의 미세한 표정 변화, 목소리의 떨림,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실망감까지도 한꺼번에 수용하는 큰 그릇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 그릇이 크다 보니 담아야 할 감정의 무게도 남들보다 무거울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 무거운 감정을 감당하느라 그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았나요? 남들은 쉽게 넘기는 일들이 우리에게는 커다란 파도처럼 밀려와 우리를 덮쳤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아주세요. 그 파도에 휩쓸렸던 건 우리가 헤엄을 못 쳐서가 아니라 우리가 남들보다 훨씬 더 넓고 깊은 마음의 바다를 가졌기 때문이라는 사실을요. 하지만 우리 일상에는 이런 우리의 예쁜 마음을 교묘하게 이용하려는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하죠. 심리학에서는 이를 타인의 심리를 이용해 자신의 이득을 취하는 기술로 분석하기도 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공감 능력이 높다는 걸 본능적으로 알아채고 주로 죄책감이라는 무기를 사용해요. 너 아니면 도와줄 사람이 없어. 우리가 그동안 쌓은 정이 있는데 같은 말들로 우리의 뇌의 통증 신호를 강제로 보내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느끼는 혼란은 아주 당연합니다. 뇌에서는 내 에너지도 부족해 라는 경고음과 저 사람이 상처받으면 어쩌지 라는 공감음이 격렬하게 충돌하거든요. 진정으로 우리를 아끼는 관계라면 우리의 거절을 공격이 아닌 상황으로 받아들여 줍니다. 반대로 우리의 거절에 비난이나 실망을 쏟아내는 관계라면 그건 우리의 성격 문제가 아니라 상대방의 태도 문제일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는 거절을 하면 관계가 깨질까봐 두려워하지만 역설적으로 건강한 관계는 적당한 거절을 통해 유지됩니다. 자동차 사이에 안전거리가 있어야 사고가 나지 않듯 우리 마음 사이에도 안전거리가 필요하니까요. 내가 나를 지키지 못해 무너져 버리면 결국 그 어떤 관계도 지탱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는 거절은 상대를 밀어내는 벽이 아니라 우리 관계를 오래도록 건강하게 지키기 위한 쿠션이라는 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죄책감이라는 감정은 참 끈질깁니다. 거절을 하고 나서도 내가 너무했나 싶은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죠. 하지만 이 죄책감의 정체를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그건 내가 잘못을 저질러서 생기는 감정이 아니라 타인을 기쁘게 해주고 싶은 나의 선한 의지가 좌절되었을 때 나타나는 부작용일 뿐입니다. 당신은 누군가에게 해를 끼친 것이 아닙니다. 단지 당신의 한정된 에너지를 보호하기 위해 잠시 멈춤 버튼을 누른 것뿐이죠. 무거운 짐을 혼자 짊어지고 걷다 보면 결국 쓰러지게 마련입니다. 이제는 그 짐을 조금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이 짐을 내려놓는다고 해서 그 누구도 당신을 비난할 자격은 없습니다. 오히려 당신이 가벼워져야 당신 곁에 있는 사람들도 당신의 밝은 에너지를 오래도록 곁에서 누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따뜻한 마음을 다치지 않게 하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 자신을 조금 더 편안하게 지켜낼 수 있을까요? 뇌과학적 원리를 활용한 아주 간단한 방법들을 우리 같이 시도해봐요. 첫 번째는 3초의 여유입니다. 부탁을 받는 즉시 예 라고 답하는 건 우리 뇌의 무의식적 습관이에요. 이때 잠시만 일정을 확인해보고 알려줄게 라고 딱 3초만 시간을 벌어보세요. 이 짧은 시간 동안 우리 뇌는 감정적인 통증에서 벗어나 이성적인 사고를 담당하는 부위를 활성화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 짧은 멈춤이 우리에게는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되어줄 거예요. 두 번째는 단어의 전환입니다.
안 돼요 라는 말은 우리 뇌의 거부 반응을 일으키지만 지금은 제가 우선순위로 처리해야 할 일이 있어서 어렵겠네요 라고 말하는 건 뇌가 책임감 있는 선택으로 인식하게 합니다. 상대를 거절하는 게 아니라 내게 주어진 현재의 책임을 지키는 것이라고 관점을 바꾸는 거죠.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도 당신의 거절을 개인적인 감정이 아닌 상황적인 한계로 받아들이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세 번째는 거절의 의미를 재정의하는 것입니다. 거절은 무례함이 아니라 정직함입니다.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억지로 맡았다가 결국 약속을 지키지 못하거나 질 낮은 결과를 내놓는 것보다 처음부터 정중히 거절하는 것이 상대방에게도 훨씬 도움이 되는 일입니다. 당신은 상대의 성장을 방해하지 않는 사려 깊은 선택을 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자신에게도 공감해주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타인에게 향해 있는 그 예민한 공감의 안테나를 딱 10도만 우리 자신에게 돌려주세요. 남에게 그래 라고 말하기 전에 내 마음에게 먼저 너 지금 이거 해도 괜찮겠니? 라고 다정하게 물어봐 주는 거예요. 나 자신에게 공감한다는 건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거절하고 나서 몰려오는 불편한 감정을 향해 거절하느라 정말 힘들었지? 통증을 견디느라 고생 많았어 라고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 불편함은 당신이 나쁜 사람이라는 증거가 아니라 당신이 여전히 따뜻한 사람이라는 증거입니다. 거절하지 못해 남몰래 속상해했던 지난 시간들, 그건 여러분이 부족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은 그저 세상의 작은 실망조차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너무나도 맑고 깊은 호수 같은 마음을 가졌을 뿐이에요. 이제 그 맑은 호수에 돌을 던져 물결을 어지럽히는 사람들에게서 여러분의 평온을 지켜주세요. 여러분이 누군가의 부탁을 거절한다고 해서 여러분의 가치가 깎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스스로를 소중히 돌볼 때 여러분이 건네는 진정한 예는 비로소 세상에서 가장 값진 선물이 될 것입니다. 거절은 차가운 얼음벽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라는 소중한 꽃이 꺾이지 않도록 둘러친 작은 울타리입니다. 오늘 밤은 오늘도 거절 못했네 라는 자책 대신 오늘도 누군가를 배려하느라 참 애썼다고 우리 자신을 꼭 안아주기로 해요.